신명기 22장 이웃의 재산에 관한 규정. 너희는 동족의 소나 양이 헤매이고 있는 것을 보거든 그것을 모르는 채 하지 말고 반드시 너희 동족에게 데려다 주어야 한다. 너희 동족이 가까이 살지 않거나 너희가 그를 알지 못하거든 그 짐승을 너희 집으로 끌고 가서 너희 동족이 그것을 찾으러 올 때까지 데리고 있다가 그에게 돌려주어야 한다. 너희 동족의 나귀도 그렇게 하고 그의 겉옷도 그렇게 해야 한다. 너희 동족이 잃는 것은 무엇이든지 너희가 발견하면 그렇게 하고 그것들을 모르는 채 해서는 안 된다. 너희는 어느 동족의 나귀나 소가 길에 넘어져 있는 것을 보거든 그것들을 모르는 채 하고 하지 말고 반드시 너희 동족을 거들어 일으켜 주어야 한다. 그 밖의 규정. 여자가 남자의 복장을 해서는 안 되고 남자가 여자 옷을 입어서도 안 된다. 그런 짓을 하는 자는 누구든지 주 너희 하느님께서 역겨워하신다. 너희가 길을 가다가 나무이건 땅에서건 어린 새나 알이 있는 둥지를 보았을 때 어미새가 어린 새나 알을 품고 있거든 새끼들과 함께 어미새까지 잡아서는 안 된다. 새끼들은 잡아도 되지만 어미새는 반드시 날려보내야 한다. 그러면 너희가 잘되고 오래 살 것이다. 너희는 새 집을 지을 경우 옥상에 난간을 만들어야 한다. 그래야 누가 옥상에서 떨어지더라도 너희 집에는 그 피해에 대한 책임이 없을 것이다. 너희는 포도밭에 다른 종류의 씨를 뿌려서는 안 된다. 그렇게 하면 너희가 씨 뿌린 곡물과 포도밭의 수출이 모두 손댈 수 없는 것이 된다. 너희는 소와 나귀를 함께 부려서 밭을 갈아서는 안 된다. 너희는 양털과 아마를 섞어서 짠 옷을 입어서는 안 된다. 너희는 몸에 두를 겉옷자락 네 구덩이에 술을 만들어 달아야 한다. 혼인과 처녀성과 간음에 관한 규정. 어떤 남자가 아내를 맞이하여 동침한 다음에 그 여자가 미워지자 그 여자에게 터무니없는 비방을 하여 내가 이 여자를 가까이 하여 보았더니 처녀가 아니었다 하고 누명을 씌울 경우 그 젊은 여자의 아버지와 어머니는 젊은 여자의 처녀성을 증명하는 물증을 성문으로 그 성읍의 원로들에게 가지고 나간 다음 젊은 여자의 아버지가 원로들에게 이렇게 말해야 한다. 내가 나의 딸을 이 남자에게 아내로 주었는데 그가 내 딸을 미워하여 남의 입에 오르내릴 일을 꾸며내어서 당신 딸이 처녀가 아닙디다 하면서 소문을 퍼뜨리고 있습니다. 그러나 이것이 내 딸의 처녀성을 증명하는 물증입니다. 그리고 그들은 성읍의 원로들 앞에 그 겉옷을 펴놓아야 한다. 그러면 그 성읍의 원로들은 그 남자를 붙잡아서 벌을 주어야 한다. 원로들은 그에게 은 100세겔을 벌금으로 받아 그 젊은 여자의 아버지에게 주어야 한다. 그것은 그 남자가 이스라엘 처녀에게 누명을 씌웠기 때문이다. 그런 다음에 그 여자는 계속 그의 아내로 남고 그는 평생 그 여자를 내보낼 수 없다. 그러나 그 일이 사실이어서 그 젊은 여자가 처녀성이 증명되지 않으면 그 여자는 제 아버지의 집문 밖으로 끌어내어 그 성읍의 남자들이 그 여자에게 돌을 던져 죽여야 한다. 그 여자가 제 아버지의 집에서 음행을 하여 이스라엘에서 추잡한 짓을 하였기 때문이다. 이렇게 너희는 너희 가운데에서 악을 치워버려야 한다. 어떤 남자가 남편이 있는 여자와 동침하였다가 들켰을 경우 동침한 그 남자와 여자 두 사람 다 죽여야 한다. 이렇게 너희는 이스라엘에서 악을 치워버려야 한다. 어떤 젊은 처녀가 한 남자와 약혼을 하였는데 성읍 안에서 다른 남자가 그 여자와 만나 동침하였을 경우 너희는 두 사람을 다 그 성읍의 성문께로 끌어내어 그들에게 돌을 던져 죽여야 한다. 그 처녀는 성읍 안에 있으면서도 고함을 지르지 않았기 때문이고 그 남자는 이웃의 아내를 욕보였기 때문에 이렇게 너희 가운데서 악을 치워버려야 한다. 그러나 그 남자가 약혼한 그 젊은 여자를 들에서 만나 여자를 강제로 붙잡아 동침하였을 경우 그 여자와 동침한 남자만 죽여야 한다. 그 젊은 여자에게는 죽을 죄가 없으므로 너희는 그 여자에게 아무것도 해서는 안 된다. 이 경우는 어떤 사람이 이웃에게 덤벼들어 그를 죽이는 것과 같기 때문이다. 또한 남자가 그 약혼한 젊은 여자를 만난 곳이 들이었으므로 여자가 고함을 질렀다 하더라도 구해줄 사람이 없었기 때문이다. 어떤 남자가 약혼하지 않은 젊은 처녀를 만나 그 여자를 붙들어 동침하였다가 들켰을 경우 그 여자와 동침한 남자는 그 젊은 여자의 아버지에게 은 50세겔을 주어야 한다. 그가 그 여자를 욕보였으므로 그 여자는 그의 아내가 되고 그는 평생 그 여자를 내보낼 수 없다. 우리를 먼저 사랑하신 하느님 영원히 찬미 받으소서.